사색명상 273번째는 이몽룡이 성춘향이 변사또의 수청을 거절하는 그런 마당 앞에서 변사또의 그 생일 잔치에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데 거기서 술 한잔 얻어먹으면서 이몽룡이 지은 시를 한번 감상해 보겠습니다. 금준미주는 천일이요, 옥반가요 만상고, 촉루낚시 민누락, 가성고처 원성고. 금준미주 천일혈,
금술잔에 담긴 술은 일천 사람의 피요.
옥반가요 만성고,
옥쟁반에 기름진 안주는 만백성의 기름이라.
촉루낚시 민누락,
촛물 떨어질 때 백성의 눈물도 떨어지고
가성고처 원성고.
노랫소리 높은 곳에 백성들의 원망소리 높구나.
이 이몽룡의 시조는 우리가 고등학교 때 국어 시간에 또는 고등학교 역사 시간에 선생님으로부터 설명을 들으면서 매우 이렇게 잠이 번뜩 들면서 들었던 그런 시조죠. 이몽룡의 시조, 고등학교 때나 또는 오래전에 외웠는데 세월이 지나서 머릿속에 사라진 분도 계시고 약간 남은 분도 계시겠지만은 오늘 273번째 사색명상에서 한번 새겨보면서 그 이몽룡의 실력도 한번 만나보고 성춘향의 수청을 거절하는 그 절개의 정신도 한번 함께 만나보시기를 부탁드려봅니다. 지금까지 사색명상 273번째 시간이었습니다.